여보세요? 어, 너 오늘 생일이라고? 예! 생일 축하해! 일어나, 일어나라고! 생일 파티라고? 예! 선물 사야겠다. 엄마, 오늘 친구 생일이에요.
오, 진짜? 생일 파티를. 예!
친구 생일 선물 사러 가야 돼요.
선물 사러 갈 거예요.
예!
그래, 우리 선물 사러 가자. 얼른 타, 얘들아. 얼른 타, 가자. 와우!
응. 난 레오나르도다.
<laughs> 어, 니키 이거 들어. 알겠지? 가지고 있어. 어, 블라드 준비됐지?
네.
좋았어.
오, 이거 여자애들 거잖아. 어, 이것도 여자애 거야. 엄마, 무슨 일이에요?
엄마 너무 놀랐어.
엄마, 대박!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
어,
아, 무거워.
맞아요, 엄마. 무거워요.
이리 와, 이리. 이리 줘.
어.
또 있네. 우와. 어, 됐다. 타자, 얼른 타. 무슨 일인지 나도 모르겠어. 자, 이거 받아. 어, 가자. 안녕, 안녕. 여기 선물이야. 어, 생일 축하해. 안녕.
울지 마, 친구야. 케이크는 어딨어? 진짜 대박 커. 이것 좀 봐봐. 케이크 진짜 완전 커.
뭐야, 말도 안 돼. 음, 맛은 좋네. 음, 음, 음. 사탕. 오! 예! 블라드, 이게 뭔지 봐봐. 헉, 멋있다. 도움이 필요하대. 무슨 일이지?
크리스가 새 차 갖고 싶대.
어, 문제 없어요. 하하. 이건 너 거.
고마워, 블라드.
천만에요, 엄마. 음, 난 공이 더 필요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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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움이 필요하대. 니키, 무슨 일이야? 공이 더 필요해, 형. 어, 알았어. 오, 대단해. 아! 아! 고마워, 블라드. 천만에, 니키.
두두두두. 어? 도와줘요, 도와줘, 도와줘.
누가 도움이 필요하대?
어, 이게 뭐지?
뭐 먹고 싶어요?
나 피자 먹고 싶어.
오케이.
근데 너무 작아.
걱정 마요.
어, 어.
아,
어, 너무 무거워. 어, 어, 거대한 피자야.
오케이.
자,
어, 소다. 고마워. 블라드, 안녕.
안녕. 라라라라라.
No!
아, 진짜 공룡 갖고 싶다. 진짜 공룡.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니키가 도움이 필요하대. 무슨 일이야? 새 공룡 갖고 싶어. 알았어, 기다려봐. 니키, 이거 진짜 공룡이야. 같이 열어보자. 어, 세상에. 아! 아! 공룡 안 돼, 안 돼.
뭐지?
뭐지? 진짜 마법이다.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오케이. 수박으로.
Okay.
후. 하. 오. 하. 음. 오케이. 음. 고마워. 음. 그거 맛있어? 아니, 별로 맛없어. 나 다른 아이스크림 먹을래. 오케이. 음, 파인애플. 오케이. 하, 라이브가 최고야.
아, 이야! 멋져. 오케이, 맛있어.
Okay.
와우. 음, 파인애플. 음. 그거 맛있어? 아니. 뭐? 나 다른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키위. 오케이. 난 아이스크림 좋아. 키위. 헤헤헤, 키야. 예! 음. 맛있어? 어때? 아니. 응? 다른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오케이. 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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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섞어서. 섞어서? 오케이. 음.
Okay.
음. 맛있어? 아니. 음.
No!
다른 아이스크림 먹을래. 우와. 와우. 음. 맛있어. 오, 천 달러입니다. 에, 아이스크림 좋아하니? 라라라라라라.
헉, 정말 거대한 달걀이야.
내 거예요, 엄마. 와우. 달걀 서프라이즈 좀 보세요.
우리랑 장난감 같이 갖고 놀자.
죄송해요, 엄마. 이건 제 거예요. 그럼 안녕.
Okay.
아니, 아니. 내 달걀 서프라이즈야. 가서 네 장난감으로 놀아.
No!
음, 와. 같이 블라드를 속여봐요.
오케이. 블라드!
No!
블라드! 블라드! 엄마 좀 도와줄래?
뭐지? 제 달걀 서프라이즈 어딨어요? 으아! 야, 무슨 일이야? <laughs> 엄마, 니키, 저한테 장난치는 거예요? <laughs> 블라드! 블라드! 다시? 오! 무슨 일이야, 니키? 고마워.
Cool.
뭐? 아우! 얼음이다. 진짜 얼음이야.
What?
이거 진짜야? <laughs> 다음. 와우.
블라드! 블라드!
또? 어. 무슨 일이에요, 엄마?
장난감 좀 줄래? 어, 고마워.
지금 저 놀리는 거죠? 제 장난감들 어딨어요? 다 모래잖아. <laughs> 어, 엄마, 엄마. <laughs> 오, 하얀 달걀. 블라드! 봐, 이거 내 차다. 내 차거든.
<laughs> 내 장난감 어딨어? 난 블록 싫다고. 엄마 니키.
블라드, 재밌는 거는 우리랑 같이 놀아야지.
오케이, 해볼래요?
예! 어! 어, 내 장난감 어딨어?
이거 촉.